뭐 상담받고 교육받고 하면 12월 전에는 100만 원 들어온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상담관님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한상휘 상담관입니다.
이 서울시에서 오늘 그 저희 사무실에 오셨어요. 저희 사무실 오셨는데 왜 오셨어요?
서울시 청년 토대 지원 사업에 대한 홍보를 좀 부탁드리고자 <laughs> 찾아뵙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청년 자립토대 지원, 그죠?
네. 네.
뭘 지원해줘요?
회생이 종결되는 청년들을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지원해주는 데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금융교육과 재무상담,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지원을 해드리고, 이것을 잘 수료했을 경우에서는 현금성 지원으로 자립토대 지원금이라고 해서 이제 50만 원씩 두 번, 총 100만 원에 대한 지원을 해드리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 회생이 끝나거나 아니면 회생이 곧 끝날 그런 청년들한테 돈을 준다는 거죠? 어떤 교육을 받으면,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이 교육이라는 게 어떤 식의 교육을 해드리는 거예요?
재무교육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네.
쉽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회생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변제금을 2년 내지 3년 동안에 회생법원에 잘 납부를 하고 면책을 받았을 겁니다.
그쵸.
면책이 다 완료됐으면 그 변제금을 잘 저축해서 내 자산을 형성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을 잘 할 수 있게 얘기를 해주는 교육을 해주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이제 수입 지출에 대한 관리라든지 혹은 면책이 끝나고 나서 신용에 대한 점수가 어떻게 다시 형성되고 어떻게 잘 내가 진행을 해야지만 나중에 좀 불이익 없이 잘 활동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서울에 있는 청년이면서 지원을 해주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주택에 대해서 공공에서 지원을 해주는 정책이라든지 혹은 자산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산 형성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들을 잘 좀 안내를 해주기 위해서 맞춤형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 교육을 하고 방문 교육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어디서 얼마나 해요?
온라인에 대한 부분은 강의가 이제 세 강의인데 두 번 이제 들으시는 거고, 네.
아, 네네네. 1, 2차 한 번 듣고 3차 한 번 듣고 이렇게죠?
네, 그렇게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몇 시간 들어야 돼요?
시간 수는 좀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네,
<laughs> 아, 돈을 받으려면 열심히 하셔야죠.
한 강의당 거의 한 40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40분씩 한 세 번 정도.
120분?
네.
아, 그러면 뭐 그건 많지도 않네요.
네.
그러면 그거 듣고 현장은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대면 상담을 이제 3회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데, 방문을 하게 될 경우에서는 청년동행센터 선릉역, 저희 센터가 선릉역에 있습니다.
선릉역에? 네네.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셔야 되시고, 세 번에 대한 부분에 대면이 꼭 어려우신 경우에서는 첫 번째는 대면으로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시고, 두 번째 상담은 온라인으로 줌 줌으로 이제 상담을 하시는 케이스도 있어요. 마지막 3차 때는 다시 이제 대면으로 오셔서 2번 대면, 1번 온라인 이렇게도 상담에 대한 부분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청 자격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얘기를 해보면은 서울시 청년 자립토대 지원이니까 서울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수원에 살고 있는데 서울에 주민등록이 돼 있어. 그거 신청돼요?
가능합니다.
그냥 지원 자격은 된다는 거죠.
예, 지원자격.
그럼 반대로 내가 서울에 살고 있는데 수원에 주민등록이 돼 있어.
네.
그건 아예 안 되는 거죠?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청년이 몇 살부터 몇 살까지예요?
만 19세부터 39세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이 19세에서 39세의 청년, 요 지원하시는 분들이 소득이 어느 정도 이하여야 되는 거예요?
기준 중위소득의 140% 이내로 저희가 선정 기준을 잡고 있는데요.
네.
이거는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서울시에서 혹은 뭐 전국적으로 청년에 대한 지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지고 있는 평균적인 소득 기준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140% 이내라 그러면은 청년 1인 기준으로 근로소득을 한다라고 가정해 봤었을 때 한 달에 310만 원 정도? 310만 원 정도 이하가 이제 기준 중위소득의 140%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지원하는 대상층은 협소하지 않고 상당히 넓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신청은 어떻게 해야 돼요?
신청은 저희가 온라인으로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네.
서울복지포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립토대 지원 사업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그 메뉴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공고문과 그 신청을 받는 그 신청란이 다 따로 돼 있어가지고 그쪽을 통해서 신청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준비해야 될 자료 중에 좀 굵직굵직한 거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소득에 대한 요건에 증빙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건강보험공단에 들어가셔가지고 월 납입하는 보험료를 이제 증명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 서류를 받으신 다음에 PDF로 올려주시면 되시는 거고, 근로하는 부분에 대한 증빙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근로자가 아니고 일용소득을 하고 있다, 현금성에 대한 부분에 단기적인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라고 했었을 때는 거기에 대한 부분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회생을 신청한 청년들 중에 면책까지 3개월 남았거나 아니면 면책 1 이후로 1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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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네.
그러면은 개인 회생에 대한 어떤 그 법원 자료들도 분명히 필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면책을 앞두고 있는 예정자 같은 경우에서는 변제수익 납입 증명원이라는 게 이제 회생법원에서 떼는 공식적인 문서가 있습니다.
네.
이제 예정자 같은 경우에서는 그 서류를 떼 주셔야 되는 거고, 면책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나의 사건 기록에서 이제 조회를 하시면 면책일이 나옵니다. 그 면책일에 대한 부분을 스크린샷 하셔가지고 제출을 해주시면은 면책자인 경우에서는 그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청일 기준으로 3개월이 남았거나 면책까지 신청일 기준으로 면책된 지 1년이 안 된 사람들만 신청할 수 있는 건데, 이 신청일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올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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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제부터 이거를 접수를 시작해서 언제 끝나요?
올해는 이제 3차 현재 공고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3차 공고에 대한 모집 마감이 8월 16일입니다. 8월 16일 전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신청을 다 완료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선정에 대한 과정을 거칩니다. 한 2주 정도 소요가 돼서 그럼 9월 중에 선정 발표가 되셨으면 이제 9월부터 저희가 배정을 받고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 한 2달 반 정도 내지는 3개월 정도 소요가 돼서 아마 올해 3차 모집에 대해서 선정되신 분은 늦어도 12월 중순, 12월 중순 이전에는 모든 교육과 지원에 대한 부분이 종료가 되실 겁니다.
12월 전에는 100만 원 들어온다는 거죠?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여기 지원금 사용, 요거도 우리가 그 유흥, 도박, 사행성 업종 등 요런 거 사용 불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거는 입증 자료를 내야 되는 거예요?
입증 자료를 저희가 따로 받지는 않고요.
네.
이제 상담하는 과정에서 자립토대 지원금 100만 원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다에 대한 부분을 안내를 해드립니다.
네, 네. 아, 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안내해 드리는 거에 지원금이 어디에 사용하면 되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상담을 했었던 많은 케이스들을 생각해 봤었을 때 면책이 끝나고 나면은 당연히 자산에 대한 상태는 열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내가 어떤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그렇죠. 그렇죠. 뭐 버는 돈 대부분 다 갚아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수입과 지출을 잘 관리할 수 있게끔 비상 예비자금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그쪽 부분에 대한 지원이 됐었을 때 조금 잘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년자립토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격 조건 중에 제일 이제 핵심적인 게 뭐냐면 개인회생을 신청한 면책이 얼마 안 남은, 그 다음에 면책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분들만 신청할 수 있는 거고, 이 복지재단에서 지원해 주는 건 뭐예요?
네. 맞습니다. 금융교육과 재무상담에 대한 재무적인 역량을 강화시켜주는 것 하나, 안정적인 자산 형성을 잘 해나갈 수 있게끔 자립토대 지원금 100만 원에 대한 부분을 지원해주는 것 하나, 이렇게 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응. 응. 그쵸.
네.
우리가 온라인 교육 2번 하고 방문 상담 3번 하고 접수는 언제까지예요?
네. 네. 이번 3차 모집 공고는 8월 16일까지가 공고입니다.
이 신청자들이 막 모여가지고 어떤 사람을 더 도와줄까 이 고민하는 게 행복한 거지, 이 좋은 제도가 있는데 그냥 사람 하나도 안 와가지고 이렇게 막 돈이 막 남아 도는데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이거 못 쓰면 얼마나 이거 슬퍼요. 그잖아요. 그런 슬픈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얼른 신청하시고, 우리 사무실에서 이런 분들이 있는지 저희가 좀 체크를 해가지고 바로바로 그분들한테 신청하라고 안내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가정이 넉넉하지 못한 사람들이 솔직히 되게 많을 거잖아요, 청년들이.
네, 맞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서울시의 어떤 그 청년 지원 사업의 대상이 되는 건데, 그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사실 몰라서 못 찾아먹는 것들이 너무 많을 거기 때문에 그거 알려주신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